가려우니까. 응? 아이고, 그래서 누우는 거야. 좋아. 망고가 너무 게을른 거야. 응? 너무 게을러 보이는 거야. 응? 무슨 영감처럼 이렇게 해주냐? 그거잖아. 응?
효자손이 필요할 것 같네요.
응? 그래서 어떻게 할 수는 비빌 수는 없으니까 그냥 와서 해달라고 했잖아. 얘가 딱 티나다 이게. 좋아, 좋아, 좋아. 엄마 맘마 먹어야지. 내일 아침에 니네 대청소 나 미치겠어. 좋아, 좋아, 좋아. 또 누워, 또 누워, 또 누워, 또 누워, 또 누워. 응? 누워. <laughs> 응? 울지 말고.
저게 뭐야?
누나 내일 일해?
예.
요즘 내가 3시간은 그 계속 일하는 거야?
3시간이라뇨?
아니, 세일 때.
어,
세일 때는 계속 일한 거야?
어, 어.
안 쉬고? 끝나면 그때 쉬는 거야?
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내일도 안 쉬는데요?
오늘 마지막이야?
어. 인터넷으로 사야지.
엄마가 그거 했어?
필요한 거 생리대 이런 거 말한 거 아니야?
아, 그리고 그 네가 얘기한 거 선크림.
어, 샀는데? 어.
야, 니 근데 좀 비싸나?
배송
니 회사에서 그 타월잖아. 타월, 타월이 되게 괜찮거든데.
타월? 무슨 타월?
저번에 TV에서 CJ 올스타가 광고 나왔더라.
아, 그래?
응.
귀여워.